마지막 잎새. 작가 오헨리. 워싱턴 광장 서쪽, 크고 작은 길들이 제멋대로 뻗치고 엇갈리며 복잡하게 꼬인 거리. 이 오래된 그리니치 마을은 언젠가부터 화가들의 마을로 불리고 있다. 값싼 셋방을 찾아 전국에서 모여든 무명 화가들이 많이 생활하고 있기 때문이다. 수와 존씨는 이 마을의 아담한 3층 벽돌집 꼭대기에 화실을 차렸다. 존씨의 원래 이름은 조애너. 캘리포니아가 고향이다. 수는 메인 출신이다. 두 사람은 8번가에 있는 델 모니코 식당에서 처음 만났다. 그들은 예술과 치커리 샐러드, 작업복 소매 등에 대한 서로의 취향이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곧 친해졌다. 그리하여 공동 화실을 차리게 된 것이다. 5월의 일이었다. 11월이 되었다. 날씨가 차가워지자 전국적으로 폐렴이 유행했다. 동부 지역에서 활개를 치고 다니며 수십 명의 희생자를 낸 이 파괴자는 급기야 이곳 화가들의 마을까지 찾아왔다. 가난한 화가들에게 폐렴은 무서운 경계의 대상이었다. 폐렴균은 끝내 존씨의 가냘픈 육체까지 습격해 왔다. 캘리포니아의 훈훈한 바람 속에서 성장한 존씨의 몸에 폐렴의 기운은 감당하기 힘든 악한이었다. 가엾은 존씨는 페인트칠만 되어 있는 쇠침대에 꼼짝없이 누워 지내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그리하여 온종일 하는 일이라곤 네덜란드식 작은 유리창 너머로 이웃 벽돌집의 휑한 벽을 바라보는 것뿐이었다. 어느 날 아침, 짙은 회색 눈썹의 의사가 존씨를 진찰하고 일어섰다.
의사는 수를 복도로 불러냈다. 환자 상태가 심각합니다. 회복될 가능성은 열에 하나 정도입니다. 의사는 체온계를 흔들며 말했다. 그 한 가지 가능성이라는 것은 바로 환자의 의지입니다. 삶에 대한 의지 말이에요. 삶에 대한 의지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삶을 포기하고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좋은 처방도 효과가 없는 법입니다. 그런데 저 환자분은 자신이 회복되지 못할 거라면서 이미 낙심에 빠져 있더군요. 친구분의 마음을 약하게 만들 만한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나요? 글쎄, 언젠가 그런 말을 했어요. 나폴리 마을 꼭 한 번 그려 보고 싶다고. 나폴리만이라니, 그런 거 말고 더 심각한 것 말입니다. 이를테면 남자 문제라든가. 아니요, 제가 알기에 그런 문제는 없어요. 바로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겠군요. 하여간 제 힘이 닿는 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문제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환자의 의지예요. 환자가 이번 겨울에 유행할 외투 스타일에 관심을 가질 정도로 삶에 의욕을 갖는다면 그녀가 치유될 가능성은 열에 하나에서 다섯에 하나로 높아질 겁니다. 의사가 돌아간 뒤 수는 화실에 들어가 소리 죽여 울었다. 그리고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밝은 표정으로 존씨의 병실에 들어섰다. 존시는 창 쪽으로 몸을 돌린 채 누워 있었다. 잠이 든 것 같았다. 수는 화판을 펼치고 펜을 들었다. 그리고 소설책에 넣을 삽화를 그리기 시작했다. 젊은 화가들이 생계를 위해 흔히 하는 일이었다.
카우보이인 소설 주인공을 그려야 했다. 카우보이의 승마 바지를 멋지게 그려 넣는 순간, 어디선가 나지막한 소리가 들려왔다. 중얼거리는 듯한 그 소리는 되풀이해서 들려오고 있었다. 수는 일어서서 병상 쪽으로 다가갔다. 존시가 눈을 뜨고 있었다. 창밖을 바라보며 뭔가를 세는 중이었다. 열둘. 그리고는 또 중얼거렸다. 열하나. 잠시 후 다시 중얼거렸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수는 창밖을 내다보았다. 벽돌로 된 황량한 벽. 오래된 담쟁이덩굴 한 줄기가 벽 중간까지 기어올라 엉겨붙어 있었다. 싸늘한 가을바람에 잎새를 대부분 떨어내고 앙상한 가지만 초라하게 남은 모습이었다. 수가 물었다. 뭐 하는 거야? 여섯. 존시가 속삭였다. 떨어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 사흘 전에는 100개 정도였는데. 세느라고 눈이 아플 지경이었으니까. 뭐가? 어머, 또 하나 떨어졌네. 이제 다섯 개밖에 남지 않았어. 도대체 뭐 말야? 다섯 개라니. 잎새. 저기 담쟁이덩굴에 남은 잎새 말이야. 잎새 말야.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세상을 떠나야 하거든. 쓸데없는 소리. 수가 내뱉었다. 엉터리 같으니. 담쟁이 잎하고 네 몸하고 무슨 관계가 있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 네가 싹 나을 가능성이, 십중팔구라고. 십중팔구라고 말이야. 뭐 뉴욕에서 전차를 타고 가거나 공사 중인 건물 밑을 지나갈 때도 그만한 위험성은 있는 거니까.
자, 쓸데없는 소리 말고 이 수프나 마셔. 그래야 내가 안심하고 그림을 그릴 거 아냐. 빨리 삽화를 그리고 돈을 받아야 존씨 너에게 맛있는 포도주를 사줄 수 있다고. 이제 포도주 같은 건 필요 없어. 멍한 시선을 창밖에 고정한 채 존씨가 말했다. 또 한 잎이 떨어졌네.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어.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마지막 한 잎이 떨어지면 좋겠어. 그래야 나도 세상에서 훨훨 떨어질 테니까. 존씨! 수는 존씨에게 가까이 다가갔다. 내가 일을 마칠 때까지 눈 감고 창밖을 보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그러지 않겠다면 아예 커튼을 내리고 말 거야. 나 있잖아. 내일까지 저 삽화들을 갖다 줘야 해. 밝아야 그림을 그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자 존시는 세상 모든 의욕을 잃은 사람처럼 대꾸했다. 다른 방에 가서 그리면 되잖아. 안 돼. 왜냐하면 네 곁에 있고 싶으니까. 어쨌거나 네가 저놈의 낙엽 숫자나 세며 바보 같은 소리 하는 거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알았어. 일을 마치거든 말해. 눈을 감은 존씨가 창백한 얼굴로 중얼거렸다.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는 걸 꼭 보고 싶거든. 난 너무 지쳤어. 저 가엾은 잎새들처럼 세상 밖으로 조용히 날아가고 싶다고. 한숨 자. 수가 일어섰다. 난 잠깐 내려가서 베어먼 할아버지를 모셔와야겠어. 늙은 광부를 그려야 하는데 모델이 필요하거든. 곧 돌아올 테니 약속 지키고 있어. 알았지? 베어먼 노인은 아래층에 사는 화가였다. 뺨에는 무성하게 털이 났으며 조그만 체구를 가진 그는 이미 60살이 넘었다.
그는 예술의 낙오자였다. 40년 동안 화피를 쥐었지만 이렇다 할 명성을 얻어본 적이 없었다. 말로는 언제나 걸작을 그린다고 큰소리를 쳤지만 늘 말뿐이었다. 지난 몇 해 동안 광고물에 쓸 서툰 그림을 몇 점 그렸을 뿐 작품이라고 할 만한 것은 손도 댄 적이 없었다. 그는 전문 모델을 쓸 돈이 없는 이곳 화가들의 마을에서 젊은 화가들의 모델이 되어주고는 몇 푼 안 되는 수고비를 얻어 쓰기도 했다. 툭하면 독한 술에 취해서 머지않아 세상 최고의 걸작을 그릴 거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수는 베어먼 노인의 집에 들어섰다. 노인은 어둠침침한 골방에서 고약한 술냄새를 풍기며 앉아 있었다. <clears throat> 한쪽 구석에는 아무것도 그리지 않은 캔버스가 보였다. 노인의 말대로라면 걸작이 그려지기를 25년이나 기다려 온 캔버스였다. 수는 베어먼에게 존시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여전한 폐렴 증세와 의사가 했던 말, 그리고 담쟁이덩굴의 잎에 대해. 존시는 나뭇잎처럼 가볍고 연약한 친구예요. 삶에 대한 의욕이 더 약해지면 정말로 둥둥 떠서 하늘로 날아가 버릴지도 몰라요. 베어먼 노인의 핏발 선 눈이 조금 축축해졌다. 몸집이 작고 성격이 꼿꼿한 그는 다행히 위층의 두 젊은 예술가와는 친한 편이었다. 잠시 생각에 잠긴 노인은 커다란 목소리로 퉁명스럽게 지껄였다. "뭐가 어째? 말라 비틀어진 덩굴에서 잎이 떨어지면 저도 따라 죽는다고? 그런 얼빠진 소린 태어나서 생전 처음 듣네. 젠장. 자네는 도대체 무얼 하고 있었기에 같이 사는 친구가 그런 멍청한 생각을 하도록 놔뒀어? 나 당신 같은 사람 위해 모델할 생각 없어. 쯧쯧."
병 때문에 마음이 약해진 거예요. 수가 변명했다. 변명했다. 사람이 아프면 이상한 생각에 빠질 수 있잖아요. 이상한 생각도 정도껏 해야지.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 그만하세요. 어쨌거나 알겠어요. 제 모델이 되기 싫다면 할 수 없죠. 저 갈게요. 변덕쟁이 할아버지. 하여간 여자들이란. 베어먼 노인이 소리쳤다. 누가 안 하겠다고 그랬나? 말이 그렇다는 게지. 알았다고. 갑시다. 갑시다, 가자고. 자네 같은 젊은 예술가를 위한 모델이라면 내 얼마든지 할 참이라고. 30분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다니까. 피. 그거 참. 여긴 존씨 같은 착한 아가씨가 병들어 누워 있을 만한 동네가 아니야. 이렇게 하면 어때? 머지않아 내가 걸작을 그릴 거거든. 그러면 우리 모두 다른 데로 옮기자고. 내 말 진심이야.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어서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어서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두 사람은 위층으로 올라갔다. 존시는 잠들어 있었다. 수는 커튼을 내리고 베어먼 노인에게 옆방으로 가자는 몸짓을 했다. 옆방으로 간 두 사람은 창밖으로 담쟁이덩굴을 내다보았다. 그리고 말없이 서로를 쳐다보았다. 진눈깨비가 쉴 새 없이 내리고 있었다. 베어먼 노인은 낡고 푸른 웃옷을 입었다. 그리고 바위 대신 냄비를 엎어놓고 앉아 외로운 광부의 자세를 취해 주었다. 이튿날 아침, 수는 잠에서 깼다. 존시는 흐릿한 눈으로 커튼이 드리워진 창을 바라보고 있었다. 커튼 좀 걷어줘. 밖이 보고 싶어. 나직한 속삭임이었지만 거부할 수 없는 목소리였다. 마지못해 일어선 일어선 수가 창가로 다가갔다. 그리고 커튼을 걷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인가? 벽의 담쟁이덩굴에는 아직 한 장의 잎새가 남아 있는 게 아닌가? 밤새도록 바람이 불고 비가 내렸는데도 말이다. 그것은 담쟁이의 마지막 잎새였다. 땅 위로 20피트쯤 되는 높이의 가지에 매달린 잎새는 아직 진한 초록빛이었고 가장자리만이 모진 모진 세월을 건너 그 생명이 끝나가는 듯 누렇게 바래 있었다. "저게 마지막 잎새야." 존시가 중얼거렸다. "지난밤에 틀림없이 떨어질 줄 알았어. 바람 소리를 들었거든. 오늘은 떨어질 거야. 그럼 동시에 나도 세상에서 떨어지겠지." "그러지 마, 존시." 수가 지친 얼굴을 베개에 묻으면서 말했다. "네 처지를 생각해. 그게 싫거든 내 입장이라도 좀 생각해 줘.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존시는 대답하지 않았다. 가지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잎새처럼 존시는 세상에서 가장 멀고 신비하고 고독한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하는 것 같았다. 저녁이 되었다. 담쟁이덩굴에 외로이 남은 마지막 잎새는 여전히 떨어지지 않고 줄기에 매달려 있었다. 밤이 찾아왔다. 북풍이 다시 사납게 휘몰아치기 시작했다. 비가 거세게 창문을 두들기며 나직한 네덜란드풍 처마 밑으로 떨어져 내렸다. 다음 날이 밝았다. 잠에서 깬 존시가 어두운 목소리로 말했다. "부탁이야. 커튼을 걷어줘."
수는 주저했다. 창밖을 보기가 두려웠다. 그러나 거절할 수 없었다. 잠시 후 그녀는 창가로 다가가 머뭇머뭇 커튼을 걷었다. 창밖 담쟁이 잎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병상에 드러누운 존씨는 한참 동안 그것을 바라보았다. 넋이 나간 얼굴로 말이다. 가스 스토브 쪽으로 돌아간 수는 그 위에 끓고 있는 닭고기 수프를 휘저었다. 그러면서 존씨 쪽을 쳐다보았다. 존씨는 멍하니 창밖 담벼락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나직이 입을 열었다. 난 참 한심한 애였어, 수. 존씨는 말을 이었다. 내가 얼마나 멍청하고 못된 애인지 그걸 알려주려고 마지막 잎새가 아직 저기 남아있는 모양이야. 죽고 싶어 하다니. 삶을 포기하려 하다니. 그건 죄악이야. 내가 어리석었어. 수, 갑자기 배가 고파. 나 그 수프 좀 갖다 줘. 포도주 섞은 우유도 부탁할게. 아니 참, 손거울 먼저 갖다 줄래? 그리고 내 등에 베개 몇 개만 받쳐줘. 앉아서 네가 요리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식사를 하는 존씨의 얼굴은 새로운 의욕으로 넘쳐났다. 그 모습을 수는 흐뭇하게 바라보았다. 수, 내가 언젠가 말했지? 뭘? 나폴리 말이야. 난 있잖아. 언젠가 나폴리 만을 그려볼 생각이야. 꼭. 오후에 의사가 찾아왔다. 진찰을 마친 의사와 수가 병실 밖에서 대화를 나누었다. 회복될 가능성은 이제 열에 여덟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의사는 수의 야윈 손을 잡고 말했다. 훌륭한 일입니다. 간호만 잘해주면 이제 아가씨가 이기게 될 겁니다. 부디 그렇게 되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는 또 다른 환자를 보러 가야겠어요. 아래층의 노인 혹시 아세요? 베어먼이라고 하던데. 어머나, 베어먼 할아버지가. 그 환자분 급성 폐렴에 걸린 모양이더군요. 정말요? 예. 나을 수 있겠죠? 아니요. 늙고 허약한 데다 급성이라서 가망이 없어요. 뭐, 병원으로 옮기면 편안하게 눈을 감기는 하겠죠. 다음 날 의사가 다시 존 씨를 찾아왔다. 이제 위기는 넘겼어요. 보호자분의 승리입니다. 이제 영양가 있는 음식과 간호만 있으면 정상으로 회복될 겁니다. 그날 오후 병상에 앉은 존 씨는 파란색의 어깨걸이를 차고 있었다. 건강과 평온을 어느 정도 되찾은 얼굴이었다. 수는 존 씨의 어깨를 다정하게 끌어안았다. 존 씨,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 뭔데? 베어먼 할아버지 있잖아. 오늘 병원에서 폐렴으로 돌아가셨어. 겨우 이틀을 앓고 그렇게 됐대. 세상에! 그저께 늦은 밤 관리인 아저씨가 우연히 아래층에 가봤는데 할아버지가 몹시 괴로워하고 계시더라는 거야. 신발과 옷이 흠뻑 젖어서 얼음처럼 차가웠대. 그렇게 춥고 비 오는 날 밤에 도대체 어딜 갔다 오셨는지 아무도 짐작하지 못했지. 그러다가 불이 켜져 있는 램프, 사다리, 초록색과 노란색 물감이 섞여 있는 팔레트를 발견한 거야. 사다리? 존 씨, 창밖을 봐. 저기 벽에 붙어 있는 마지막 잎새 좀 보라고. 존 씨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뭔가 이상하지 않니? 바람이 부는데도 흔들리기는커녕 미동도 하지 않잖아. 아, 존 씨, 저건 베어먼 할아버지가 남긴 걸작이야. 마지막 잎새가 떨어진 날 밤, 할아버지가 너를 위해 저 자리에 잎새를 그려놓으신 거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 안녕.